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좀 민감한 사항이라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오랫동안 망설였고, 또 늘 제가 고민하는 부분이고, 또 많은 분들이 어떤 기대사항이 있는 그런 부분인데, 여러분들의 그런 기대를 알면서, 또 아니면 여러분들께 불편을 드리는 줄도 알면서, 또 반면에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대대로 해주면 제게 더 나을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판매는 더 많이 될 거라는 걸 알면서도 제가 아주 가격 공개를 하지 않겠다는 걸 고수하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변명이라고 할까요? 입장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이걸 하기 전에 저도 그 전부터 오래전부터 한 20여 년 전부터 직거래 장터를 눈팅만 많이 했었어요. 그때 제 생각도 그랬죠. 왜 가격 공개를 왜 안 해? 당당하게 가격 공개를 해야지. 저도 그런 입장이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시던 부분이 아마 태극 화훼농원 한현석 사장님이실 거예요. 얼마 전에, 작년이겠군요. 작년 제가 이 난에 대해서 이제 좀 더 판매를 시작하면서 아마 태극 진장님하고 제일 처음에 논란이 됐던 게 이거였을 거예요. 가격 공개를 하시죠 라는 거예요. 난 못한다. 하셔야죠. 논쟁이 꽤 오래 붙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제가 그때 지금 좀 사연 좀 달라졌는데 그 상황 비슷한 걸 제가 간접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좀 달라요, 다르기는. 그때 한 사장님하고 저하고 대화했던 내용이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데 아주 더 극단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실제 난을 가지고 한번 대입을 시켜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희가 가격 공개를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가격 공개하시죠. 요번에 어떤 분이 아주 신랄하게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 제품에 대해서, 난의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잘하면서 가격은 공개를 안 한다. 싼 난은 하면서 비싼 난은 안 한다. 제가 한번 반문 드릴게요. 그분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반문연대가 아니고 제가 여쭤볼게요. 그분께. 이 난 얼마 공개하면 될까? 이 난. 얼마를 공개하면 될까? 이 난. 한현석 사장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졌어요. 가격을 모르는데 공개를 한다고요? 웃기는 얘기예요. 지금 그보다 더 이런 게 아닌 여러분들 초보자용이라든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분이 가격분이 왔을 때 얼마입니다 하면 대꾸 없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분들은 그분들 중에는 아, 비싸네. 또 아니면은 아, 내가 키우기엔 좀 비싼 난이구나, 뭐 이렇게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냐면, 어떤 분들은 아, 거기 되게 비싸, 이렇게 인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반면에 그게 있다가 나중에 판매되고 난 뒤에 또 문의가 또 오면은 그거 얼마에 팔았습니까 하면 답변을 안 드리려다가 답변을 드려요. 얼마에 팔렸습니까? 아, 이거 놓쳤네. 이런 분들도 많으셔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제 난이 제일 싸다고 하는 느끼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요. 근데 왜 가격 공개를 안 하느냐? 이거 말씀해 보셔. 이거 얼마에 공개하면 되겠어요? 100만 원이요? 100만 원이면 아마 줄 서서 계속 나갈 거예요. 촉당 100만 원에도 사가실 분 계실 거예요. 가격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이제 제가 지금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면요, 가격 공개를 안 하잖아요. 가격 공개할 수 있는 거 뭐 명명품 옛날 오래된 거 뭐 이해품인데도 뭐 촉당 10만 원 같은 거 가는 거 그 아래 가는 거 있잖아요. 직거래 장터도 거래사가 충분히 있는 거 이거 어느 정도 가던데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공개하죠. 근데 모르는 걸 공개해달라고 하시네요. 못하죠. 이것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신문 같은 거는 거래 사례가 있으니까 자그만 조금 감안해서 정해드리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얼마 산차해가지고 지금 작년도 산채 쪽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많이 소멸돼 가고 있는데요. 이거 얼마면 될까요? 제 기대는 무지 커요. 또 요런 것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한 두 번 정도 소개를 시켜드렸었어요. 이게 저기 익변호예요. 근데 제가 보기엔 요쪽 뒷장에 중투무늬가 잡힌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얼마면 적정 가격이겠어요? 어떤 가격을 제시하더라도 3분의 1 정도는 되게 비싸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 저 난이 그렇게 비싸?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왜 이렇게 싸냐고 하는 분들도 분명히 어느 정도는 계실 겁니다. 그 공개해달라고 하시는 건 무리세요. 근데 이것도 그렇고 전번에도 제가 이제 그 가격 공개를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저 가격을 모릅니다. 그럼 위탁자께서 얼마 받아줘 해주시면 좋죠. 이거 위탁자께서 얼마 받으라고 하십니다. 좋죠. 근데 알아서 해. 많이 받아줘. 몰라. 그걸 얼마를 받아들여요? 얼마 받아들이면 위탁자께서 실망을 안 하시고, 얼마를 받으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먼저 번에 그 영주 회장님께서 그러셨어요. 나는 생각하지 말고 사시는 분들 만족시켜드려라. 참 좋은 말씀이세요. 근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근데 이제 그런데 이렇게 문을 여러 번 받고 통화를 하고 해보면 저는 그거 어느 정도면 좋겠습니다 하시고 그러면은, 아, 그러면 제가 한번 문의 가서 여쭤보고 이 정도면 괜찮겠습니까 하고 해보겠습니다 하는 식으로 상의를 드리고서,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해드려. 그럼 그렇게 팔면 회장님도 만족하셨고 사시는 분도 만족하셨고 그렇게 되는 거죠. 가령 이것도 어느 분이 이거 얼마 준다고 하시는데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드려 하면은 드리면 사시는 분도 만족하실 거고 회장님도 만족하실 겁니다. 그러는 거죠. 이거를 뭐 가격 진짜 정하지 못합니다. 저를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이 가격 공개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또 아주 친한 분은 아닌데 어떤 분이 저보다 연세도 훨씬 더 많으신 분인데 가격 공개 안 하는 거에서 아주 알레르기 반응처럼 되게 반발하시더라고요. 가격 공개 안 하는 걸 이해를 못 하신대요. 제가 그때 속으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알아요? 아, 저분은 마음대로 지금까지 당신 뜻하신 대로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으니 전혀 고생 안 하고 하신 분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분은 주로 많이 사시는 분이에요. 얼마에 사시는 거 얼마에 파시는 가격이 결정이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아니죠. 세상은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복잡해요. 굉장히 복잡해요. 하여간 뭐 지금 제가 제일이라고 하면 좀 뭐하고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이 난을 통해서 아는 형님들이 몇 분 계셔요. 그분이 멀리 계신 분이 그러셔요. 가격 공개 좀 하지. 형님 이만저만해서 못하겠어요. 더 이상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숙제예요, 숙제. 이게 어디 공산품처럼 얼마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실력이 아주 여러분들보다 훨씬 뛰어나서 제가 정한 모든 분들이 저를 따라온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전 난 잘 몰라요. 이제 난을 취급한 지가 작년 3월 26일 날 첫 물건 팔았어요. 그것도 얼마인지 몰라서 내 가격을 정하지를 못해가지고 난 하나 직거래 장터를 못 올리고 경매 코너에 5만 원을 올려봤어요. 그랬더니 어느 분이 정말 감사하게, 아, 그거 저런 난 아닙니다. 25만 원은 받으셔야 되는 난입니다. 그래서 아, 그러시냐, 그럼 제가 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첫 번째 1호가 그렇게 팔렸어요. 그런 사람이 이거 얼마입니다, 이거 얼마입니다 딱 하다 보면은 제 본의 아니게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손해를 끼쳐드리면서 난시장을 개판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솔직히. 제가 몰라서 100만 원짜리를 20만 원, 10만 원 이런 식으로 올릴 수도 있거든요. 공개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판매하시는 분들이 저 사람 미쳤어. 저 사람 때문에 난 개판됐어 하는 소리 들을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싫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100만 원도 싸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한 3, 40만 원 올렸는데 아우 전환이 그렇게 비싼 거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과반수 이상 되실 거예요. 근데 하늘 보고 난 되게 비싸. 그 얘기 제가 왜 듣습니까?
좀 강하게 반발해서 죄송한데요. 이건 되게 민감한 사항이에요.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하고 할 수 없어서 못 하는 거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 부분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찬반 양론으로 토론해도 토론 안 끝날 얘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격 공개를 안 했어요. 어느 분이 그거 얼마입니까? 제가 잘 모르는데요. 그러면 위탁자한테 말씀드리면 위탁자께서 정해 주십니까? 못 정해 주셔요. 저보다 더 모르실 텐데요. 그러면 이제 좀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큰 물건이라고 생각되는 건 그분들이 좀 더 거래를 많이 해보셨을 테니까 그거 어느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아, 회장님 이거 얼마에 된다는데 할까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면 해 하면 하는 거고, 아니요 이러면 멈추면 되는 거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가격이 결정이 돼요. 그게 맞는 거 아닌가요? 좀 강하게 말씀드려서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딴 뜻이 있어서 공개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저 쇠가슴이에요. 내년에 칠순이지만 진짜 쇠가슴이고 나이가 먹을수록 잘 삐져요. 함께 고민하면서 대화로 풀어가면 됩니다. 좀 불편하시더라도 저도 편하죠. 가격 공개 이거 얼마인데 연락 안 오면 안 팔면 되는 거예요. 얼마 그거 저 주십시오 하면 팔렸으면 팔렸고 안 팔렸으면 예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편해요. 근데 잘못돼서 그게 혼선해서 시장을 어지럽힐 수도 있고 많은 분들한테 제가 오인받을 수도 있어요. 저 그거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편하시더라도 그렇게 문의 주시면 뭐 누구 어느 분이면 상관은 없어요. 아무한테도 상관이 없어요. 어느 분이 만족하시는 분이 가져가서 잘 끼워서 잘 되면 좋죠. 그런 겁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이 해답은 제가 찾을 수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가격 공개를 안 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